지금부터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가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성의 생존과 자립. 그 시절 여성의 역할은 아내와 엄마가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스칼렛은 어땠죠? 자신의 맹세를 실천하면서 가족의 생계를 위해 거짓과 편법도 불사하고 사랑보다는 생존을 선택하며 직접 사업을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여성의 역할이 가정에 머물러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깨고 능동적으로 삶을 개척해 나가는 모습이었죠. 전쟁이 인간에게서 무엇을 빼앗는가? 남북전쟁은 등장인물의 삶과 감정, 가치관을 송두리째 바꾸는 재앙으로 작용합니다. 가문의 몰락, 사랑하는 사람들의 죽음, 도덕과 윤리의 붕괴, 이처럼 전쟁은 인간성을 변하게 만듭니다. 스칼렛의 아버지처럼 자신을 잃게 만들거나 혹은 스칼렛처럼 강인하게 만들기도 해요. 따라서 이 작품은 전쟁이 단지 총과 칼의 싸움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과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는다는 사실을 경고합니다. 지금까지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를 분석해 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